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현재 2살 연하의 남편을 만나 결혼해 산 지가 3년이고요. 직업은 자영업자이고 남편이 제 일을 돕고 있어서 겸업을 하는 중과도 다름이 없답니다. 저는 오늘 다름이 아닌 제 여동생에 대한 사연을 적게 되었어요. 언니로서 이런 일에 동생을 끌어들인 것이 너무 미안하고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데요. 이제는 동생도 우프하면서 웃어넘겨주는 일이기도 하고 재미거리 삼아가며 대나무 숲에 고해보듯 털어놓고자 사연을 적어보게 되었습니다. 비슷한 일을 겪고 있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처럼 똑같이 따끔히 행동해서 퇴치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다가 아주 신랄하게 적어볼게요. 일단 제 여동생 그리고 제가 남편을 만나고 결혼을 하게 된 것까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제 여동생은 저랑 나이 차이가 조금은 나는 30대 초반이랍니다. 남의 눈에는 어른스러울 테지만 제 눈에는 아직도 영락없이 철없는 애와도 다름이 없어 보이죠. 어릴 적부터 제가 맞벌이를 하는 부모님을 대신해 동생을 키우다시피 했고 대학에 들어가고부터는 직접 공부까지 가르쳐가면서 이 아이를 키웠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 자매는 남들이 생각하는 자매의 관계의 수준을 넘어서 부모 자식처럼 끈끈한 사이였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동생이 하는 건 뭐든 응원했어요. 동생이 대학에 들어가자마자 과외를 하더니만 돈을 몇백씩 벌어오던 때도 있었거든요. 그때도 저는 부모님께 돈 버는 거에 치중하지 말라고 말리려고 하실 때에도 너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아보라며 하고 싶은 건 다 해보라고 권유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덕에 여동생은 돈 버는 게 재밌다며 대학을 졸업도 하기 전에 자퇴를 해버렸어요. 남들과는 조금 다른 길을 택한 거죠. 자퇴를 하자마자 가게를 시작했고 그걸로 직장을 다니던 저보다도 훨씬 더 많은 돈을 빠르게 벌어들였습니다. 동생이 일하는 거 보면서 저도 가게 운영하는 거 배웠고 직장 때려치우고서 동생 가게에서 일을 돕다 보니 어느샌가 제 이름 앞으로 된 가게를 가지게 되었어요. 거기서 여동생도 자주 와서 일을 거들어줬고 남편하고도 교제를 하면서 자주 데려왔네요. 그러다 보니 여동생이랑 제 남편은 결혼을 하기도 전에 이미 서로 얼굴을 익히며 친하게 지냈고 결혼을 하면서도 제 여동생은 누구보다 저희 커플을 응원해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서도 서로 잘 지내며 자주 왕래를 했고 현재 남편까지 직장을 그만두고 저희 가게 일을 거들고 있는 중이에요. 제 가게지만 여동생 지분도 조금 있어서 동생이 자주 와 가게를 살펴줬고 그 덕에 만날 일은 무궁무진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평범한 보통 집안에서 태어난 둘째 아들입니다. 위로는 40을 훌쩍 넘긴 아주버님이 계시고 저희 남편이 이 집안의 늦둥이입니다. 제가 연상이다 보니 시어머니께서는 처음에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평생 나이 많은 형 아래에서 기죽고 어려워하며 살았는데 결혼을 하고 나서도 나이 많은 여자 옆에서 눈치 보며 사는 거 아니냐고 말이죠. 내심 어린 여자를 만나길 원하셨던지 몇 번이고 나이 타령을 하셨답니다. 그게 결혼하면서 제가 가장 마음에 걸려하던 일 중 하나였어요. 하지만 여동생도 그렇고 저희 부모님께서도 남편을 좋게 봐줬기 때문에 사람 하나 보고 결혼해보자는 마음으로 법적 신고까지 하게 되었답니다. 시어머니의 나이 타령이 살면서 얼마나 영향을 끼치겠나 싶었던 거죠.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남편까지 직장을 그만두고는 제 가게 일에 뛰어들어서일까요? 제가 가게 사장이기도 하고 지분을 가지고 있기도 해서일까요? 시어머니가 그놈의 나이 타령 얘기를 멈추질 않으시더라고요. 저희 친정엄마도 가게 일이 바쁘면 방해된다면서 최대한 가게 방문을 자제하곤 하셨는데 아무런 지분도 없고 와봤자 골칫거리만 되는 시어머니가 유독 가게를 자주 찾아오셔서는 훈수를 두려 하셨답니다. 남편이 앞치마라도 메고 있으면 내가 널 이러라고 키워놓은 줄 아냐? 라고 하면서 멀쩡한 회사를 관둬 이 꼴을 본다고 한바탕 훈수를 두셨고요. 괜히 바쁘게 일을 하며 지나가는 저를 붙잡은 채로 너는 나이도 많은데 네 동생 같은 애한테 꼭 일을 시켜야겠냐? 라고 하면서 불편한 기색을 보이셨어요. 하필 남편을 동생 같은 애라고 표현하면서 저의 자존심을 긁으신 거죠. 제 나이에 대해서 많다고 생각을 해본 적도 없었고 그냥 주어진 대로 잘 살다가 연하 남편 만나서 서로 사랑하며 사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내뱉어지는 어머님의 말씀은 밤새도록 곱씹고 열받아 발차기를 할 만큼 누군가의 기분을 더럽혔죠. 적어도 저에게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그런 존재였고요. 그래서 더 악에 받쳐서는 일을 하며 살았습니다. 일이라도 열심히 해서 돈이라도 벌면 좀 나아질 줄 알았거든요. 제가 하도 악바리처럼 일을 하니까 여동생도 제 걱정이 되는지 제 가게를 자주 찾아와 줬고 같이 일을 하는 제 남편은 매일같이 여동생을 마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둘이서 제 걱정을 하는 얘기를 나누는 걸 자주 목격했지만 아는 척은 안 했어요. 여동생한테는 제가 시어머니한테 이쁨조차 못 받는다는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았고 남편한테는 제가 자격지심을 보이는 것만 같아서 자존심이 그냥 입을 다물었답니다. 그렇게 나름 결혼 3년차에 권태기 아닌 권태기를 겪어가면서 일상을 좀 더 바쁘게 살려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나이 많은 며느리에게 신경을 쓰기만 하는 줄 알았던 저희 시어머니가 제 여동생에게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딱 1년 전부터였죠. 제가 일하는 가게로 밥 먹듯이 찾아오셨는지라 그럴 때마다 제 여동생을 어쩌다 한 번씩 마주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저한테는 늘 연상녀란 사실을 곱씹으며 무안을 주더니만 제 여동생한테는 그 누구보다 살갑고 친절하신 거예요. 마치 자신의 막내딸을 다루듯이 이미 눈에서는 하트가 막 튀어나오고 있고 처음에는 사돈처녀라고 부르더니만 언젠가부터는 매일 봐서 내 딸 같다면서 대놓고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셨죠. 처음엔 그저 제 여동생을 예뻐라 해주는 게 감사했습니다. 저는 예뻐하지 않으시더라도 내 가족들 앞에서는 웃는 얼굴을 지어주시니 그것만으로도 다행이었어요. 제 가족들 앞에서까지 무안을 주려 하시는 모습을 보이는 것보다 훨 나았으니까요. 그런데 결혼 초에는 살갑게 굴어주기만 하던 어머님의 입에서 갑자기 아주버님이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1년 전부터요. 평소처럼 아유 우리 예쁜 수지 왔네 라고 하면서 살가로이 인사만 해주셔도 될 터인데 1년 전부터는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아유 우리 예쁜 수지 내 며느리 하면 딱 좋은데 우리 수지한테 어울릴만한 사람이 하나 있긴 있는데 이거 소개를 해줘 말어 라고요. 처음 이 말을 들었을 때에는 주변에 어디 뭐 괜찮은 총각이라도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누군데요? 주변에 누가 있었나요? 라고 하면서 제가 아는 사람인 건지 확인하겠다며 막 궁금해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누구긴 누구야, 네 아주버님이지 라고요. 순간 속에서 소용돌이가 휘몰아쳤습니다. 아주버님 나이가 곧 있으면 50이거든요. 마냥 장가를 못 가신 것도 아니고 중간에 결혼을 한 번 했다가 이혼을 하셨습니다. 그 후 저희 남편에게 소개팅을 해달라 졸라대셔서 여러 번 나갔는데 매번 상대방 여성에게 퇴짜를 받고 그 후로는 쭉 혼자 지내고 계세요. 저는 이 얘기를 남편한테서 연애 적부터 들어서 잘 알고 있고요. 그런데 바로 그런 아주버님을 제 여동생한테 소개시켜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평소에는 저한테 고작 2살 차이 나는 남편이라 나이 차이가 많이 난다는 식으로 주저주저 거리셨던 분이 무려 10살이 훌쩍 넘는 나이 차이에 제 여동생을 언급하신 거죠. 이게 뭔가 싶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여자는 남자보다 한참 어려도 상관없다는 식으로 제 여동생 이름을 자꾸 언급하는데 아주버님이랑 여동생 이름이 섞여서 불리는 것이 너무 꺼림칙했습니다. 제가 봐도 저희 아주버님은 살짝 사회 울타리 안에서 겉도는 사람인 것처럼 쉽사리 다가가는 것도 쉽지 않고 친해지고 싶지도 않은 분이셨거든요. 그러니 저로서는 여동생과 아주버님이 같이 있는 상상을 하다가 기분이 너무 더러워져 팔에 소름까지 돋을 지경이었죠. 결혼식장에서 한 번, 그리고 그 후 가게로 찾아오셨던 아주버님을 한 번 뵌 적이 있던 저희 여동생도 마찬가지였답니다.
또래 남자인 줄 알았더니 갑자기 결혼도 안 한 자신에게 이혼남을 소개시켜주고 싶다고 하니 기분이 나빴던지 표정 관리를 차마 하지 못했어요. 다만 언니의 시어머니인 걸 아니까 대꾸를 제대로 하지 못한 채 속으로 삼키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미안했던지 지금 생각해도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을 지난 1년간 자주 겪었어요. 여동생이 불편했던지 제 가게로 찾아오는 걸 피하기 시작했고, 그래서 시어머니가 자주 마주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제 여동생 이름을 거론하더라고요. 지난 명절에도 그러셨답니다. 여동생은 시집을 못 가서 명절에 부모님을 뵐 면목이 없지 않냐면서 괜히 시집을 빨리 보내야 한다는 말로 저를 떠보기도 하셨고요. 여동생이 그런 거에 관심도 없고 우리 부모님도 결혼하는 걸 가지고 재촉하는 분들이 아니라 설명을 해봐도 듣질 않았어요. 부모님 속마음은 그게 아니라면서 저보다도 제 부모님을 더 잘 아는 사람인 것 마냥 훈수를 두셨답니다. 그러는 사이 그 뒤에서 시부모님과 여태 합가를 해서 사는 중인 아주버님 표정을 봤는데 진짜로 제 여동생한테 관심이라도 있다는 표정으로 웃는 거예요. 와, 저는 정말 그 순간에 몽둥이라도 들고 있었으면 그걸로 온 가족들을 다 쫓아내려고 했을 정도로 분노가 활활 타올랐습니다. 아무도 제 여동생의 입장 따위는 이해해주려 하질 않았어요. 남편은 제 표정이 얼어가는 걸 보고 시어머니 입을 다물게 하겠다며 애를 썼지만 저희 시어머니의 입에서 나오는 훈수를 완벽하게 말릴 수 있는 사람은 시댁 안에 아무도 없었답니다. 여동생한테 남자친구가 있다고 해도 젊은 친구라 언제든 헤어질 수 있는 거라면서 듣는 둥 마는 둥 하니 환장하기 딱 좋았죠. 시어머니가 벌써 치매라도 걸린 건가 싶었을 정도로 제 얘기는 정말 귓등으로도 안 들었답니다. 여동생도 싫은 티를 팍팍 냈지만 오히려 까탈스러운 게 젊은 사람인 티가 난다면서 좋아라니 변태인가 싶기까지 했네요. 하지만 용케도 1년을 버텨오면서 제 여동생을 나름 지키고 살았는데요. 이런 노력들이 모두 무용지물이 되어버렸어요. 아주 한순간의 작은 실수로 말입니다. 저는 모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무슨 일을 꾸미고 계신지에 대해서 상상조차 못한 채 출근해서 일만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요. 밖에서 가게 유리창 너머로 여동생이 울먹이며 들어오지도 못한 채 서 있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가게를 뛰쳐나가 얘 이름을 부르니 여동생은 진짜? 라고 하면서 짜증과 한숨을 섞어가며 눈물을 쏟아냈어요. 그리고는 곧 대성통곡까지 하겠구나 싶어서 제가 서둘러 동생을 가게 카운터 안에 데려다 앉혔죠. 자초지종을 설명해달라고 했더니 여동생이 말하더라고요. 언니, 내가 이런 말해도 형부랑 이혼 안 할 거지? 라고요. 이 말을 듣는 순간 시어머니가 바로 떠오르더라고요. 우리 시어머니랑 뭔 일이 있었구나 싶었습니다. 울기까지 하는 걸 보니 내가 방심한 사이에 또 결혼을 하라 마라 하는 문제로 동생을 건드린 건가 싶어 불끈했어요.
내 동생은 내가 혼내는 건 괜찮지만 남이 혼내는 건 그냥 참고 못 보잖아요. 제가 딱 그 꼴이었어요. 눈에선 불이 피어오르고 머리는 쭈뼛거리고 손은 이미 주먹을 쥔 채로 당장이라도 시어머니께 날라차기를 할 자세였습니다. 다소 격해진 상태로 여동생한테 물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그러자 여동생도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는지 생각하고 또 생각하다가 털어놓더라고요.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급하게 만나 할 얘기가 있다고 아침부터 난리를 치는 바람에 언니한테 문제라도 생긴 줄 알고는 내 가게까지 팽개쳐놓고 뛰쳐나갔는데 소개팅이라니 라고요. 무슨 소개팅이냐고, 누구랑 누구를 소개팅 한다는 거냐며 저도 흥분해 물으니 여동생의 입에서 튀어나온 말은 가관이었습니다. 나랑 형부 형, 언니 아주버님 라고 하면서 더 이상 못 참겠다는 듯 그제야 엎드려 숨까지 헐떡이며 울기 시작했어요. 생각할수록 기분이 나쁘다면서요. 내가 정신없이 뛰어갔더니만 앞에서 날 보고 웃고 있더라고. 나보고 뭐가 그리 좋아서 뛰어왔냐고 실실 쪼개는 걸로도 모자라 자리에 앉기도 싫은데 내 손을 잡아끌더니 자리에 앉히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고 라고 하면서 당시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저도 듣자마자 입에서 욕이 줄줄 튀어나왔습니다. 동생한테 거짓말로 꼬드겨 소개팅 자리를 만들어내서 불러낸 걸도 모자라 소개팅을 하기 싫어 자리에 앉지도 않고 돌아가려 하는 제 여동생을 강제로 앉혔다는 것까지, 이 모든 건 저를 빡치게 하기에 아주 충분하다 못해 넘쳤고요. 전 당장 여동생 말을 더 듣지 못한 채 가게를 뛰쳐나갔어요. 뒤에서 여동생이 부르는데 듣지도 않고 가게를 내버려둔 채 당장 시어머니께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시댁까지 찾아갈 일도 없었어요. 가는 길에 별다방이 있는데 거기 창가에 글쎄 시어머니가 앉아있는 거예요. 아주버님은 안 보이셨고 음료가 하나 있는 걸로 보아 혼자 찾아온 게 분명해 보였습니다. 뛰는 가슴을 진정시키며 가게 안으로 들어갔더니 어머님은 핸드폰 문자를 보내느라 제가 앞에 서 있는 걸 눈치도 못 챘어요. 하도 어처구니가 없어 어머님 뒤로 가선 문자를 들여다보기까지 했는데도 모르더라고요. 그 덕에 저는 어머님의 문자 내역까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큰아들이라고 적혀있는 걸 보아 상대는 아주버님이셨고요. 제 여동생 욕을 하느라 둘이서 아주 신랄하게 문자를 주고받고 있더라고요. 예의가 없는 년이네 어쩌네 하며 감히 남의 집 귀한 자식한테 년년거리기까지 하는데 그 순간 제가 반자동적으로 시어머니 핸드폰을 손에 쥐고 카페 복도로 집어던져 버리고야 말았습니다. 난리가 났죠. 사람들도 다 쳐다보고 시어머니도 그제서야 제 얼굴을 발견하고 너 언제 왔냐? 라고 물으시는데 애고도 없이 저는 더욱 미친 척 발광을 했죠. 시어머니 앞에 놓여져 있던 커피를 집어선 바닥으로 내팽개치니 커피가 와르르 바닥으로 흘러내렸습니다. 놀란 시어머니께는 진정시킬 시간조차 들이지 않은 채 소리를 질렀죠. 어따 대고 남의 동생을 능력도 안 되는 그렇다고 자격도 없는 아주버님한테 소개를 시키려고 해요. 어머님 제정신이세요? 저한테 꼴랑 2살 차이를 가지고 남편이 동생이네 어쩌네 하며 사람을 민망하고 속상하게 만들더니 아주버님이랑 제 여동생 나이 차이는 심각성을 못 느끼시나 봐요. 정말 어머님 눈에 아주버님이 남자 구실을 할 수나 있긴 한 것처럼 보이세요? 라고요. 모든 사람들이 저희를 주목했고 바닥에 흥건한 커피는 모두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었지만 저는 당당했습니다. 눈앞에 시어머니께도 똑같이 개쪽을 드리고 싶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못 견디겠는지 제 팔을 붙잡으며 나가서 얘기를 하자고 막 끌고 나가려 하셨는데 저는 그런 어머님을 강제로 자리에 앉혔습니다. 마치 아주버님이 제 여동생한테 한 것처럼요. 그리고는 말했죠. 여기 난리난 커피를 싹 다 치우기 전에 한 발자국도 나가지 마세요. 어머님이 제 여동생 가슴에 대못을 박듯이 저도 아주버님 말고 어머님께 이렇게라도 복수는 해야겠네요. 똑바로 치우고 정리 싹 다 하고 나가세요. 알았어요? 라고요. 그리고는 직접 저 멀리 대걸레를 들고 오는 직원분께 대걸레를 건네받고는 시어머니께 쥐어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이 커피를 닦기 시작하는 걸 제 두 눈으로 확인한 후에야 신경질을 팍팍 내며 별다방을 빠져나왔어요. 밖에서 유리창 너머로 찍은 시어머니 사진을 여동생한테 문자로 보냈습니다. 네가 당한 수치심이 반의 반도 안 되겠지만 이렇게라도 복수는 했으니 화를 풀라며 문자를 보낸 거죠. 그러자 여동생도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은 것보다 훨 속이 시원하다며 그제야 씁쓸하게 대답하더라고요. 자신은 이미 다 잊었으니 괜찮다면서 말이죠. 하지만 전 안 괜찮았습니다. 아직 아주버님이 남았고 맘 같아서는 주먹이라도 한 대 내려쳐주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런 마음을 겨우겨우 눌러가면서 일단 제 남편에게 연락했어요. 이런 일이 있어서 여동생이 가게 앞까지 찾아와 대성통곡을 했다고 모든 상황에 대해서 설명했고요. 감히 어떻게 사돈처녀랑 커플이 되어보려는 시도를 할 수가 있었던 거냐면서 남편에게 쪽이 팔려 못 살겠다고 아주 한탄에 한탄을 거듭했어요. 뭐 그런 도둑놈이 다 있냐고 하면서 아주버님과 시어머니를 번갈아 욕해가며 빡친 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듣다 듣다 이대로는 제 여동생 얼굴을 다시 못 보겠구나 싶었던지 자기가 대신 나서서 화를 내주겠다 하더라고요. 전 처음에 이 말을 다 믿진 않았어요. 워낙 남편이 자기 식구들한테는 말리고 설득하는 거 말고는 화를 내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서.
해봤자 뭘 얼마나 하겠나 싶었죠. 하지만 가게로 찾아가자 남편은 제 여동생에게 미안하단 사과를 여태 해가면서 자신의 가족들을 대신해 용서를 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발견하자 그제서야 직접 본보기를 보여줘야겠다는 듯이 아주버님께 전화를 걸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저는 가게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답니다. 왜냐고요? 제 남편이 흥분해서는 나이가 10살이 훌쩍 더 많은 아주버님한테 반말은 기본이고 이 새끼 저 새끼의 쌍심지를 키고서 욕을 남발하는데 도무지 옆에서 살기가 느껴지는 바람에 가게 운영을 못하겠더라고요. 화끈하게 욕을 날리는 남편을 응원하고자 좀 더 편안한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제 손으로 가게 문을 일찍 닫았답니다. 그리고 그날 제 여동생과 저는 남편의 옆에서 남편이 아주버님께 엿을 날리는 그 상황을 두 눈으로 목격하면서 통쾌함을 느꼈죠. 기분이 더러웠다던 여동생은 어느새 남편 옆에서 같이 욕을 날리며 추임새를 넣고 있었고요. 얼굴 표정은 다시 살아나 속이 시원하다며 소리도 지르더라고요. 저는 저대로 다신 이런 더러운 꼴을 당하지도 말고 또 시어머니가 이런 자리를 주선해 너를 욕보인다면 그 자리에서도 탁자라도 뒤집으라며 따끔하게 충고를 했습니다. 그땐 시어머니고 뭐고 싹 다 연 끊고 절연해도 상관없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니 그제서야 여동생도 저 때문에 제 시어머니랑 잘 지낼 필요가 없단 걸 깨우친 건지 마음을 가볍게 가지더라고요. 전처럼 힘들어하지도 않고 눈치를 보지도 않은 채 조금은 더 자기 멋대로 해도 되겠다 싶었는지 눈빛부터 달라졌답니다. 욕을 쳐들은 아주버님은 제 남편으로부터 혼꾸녕이 난 후 그제서야 본인 스스로에 대한 사태 파악이 된 건지 잠수를 탔고요. 시어머니께서는 처음에 사과를 하러 시댁에 오라는 둥에 말씀을 하셨으나 그 후 제게서 답을 듣지 못하자 태도를 바꾸셨어요. 아주버님께서 많이 힘들어하네 어쩌네 하면서 동정심 유발을 하시는데 아유 정말 듣다 듣다 듣기 싫어서 그냥 차단을 눌러버렸습니다. 그 후론 영영 서로 모른 척 모르던 사람처럼 거리를 두고 살고 있고요. 먼저 제 가게로 찾아온다거나 제 여동생에게 연락을 취하면 언제든지 제가 집구석을 뒤집어 엎으러 갈 각오가 되어 있답니다. 주저없이 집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내는 한이 있더라도 그 꼴을 다시 보이지 않겠다 여동생에게 약속도 했네요. 그러니 시어머니는 남편을 통해 다신 사돈처녀를 가지고 소개팅 어쩌고 하지를 않겠다며 슬그머니 꼬리를 내리셨답니다. 이제서야 웃으며 할 수 있는 얘기지만 아유 정말 그 당시만 해도 소름 끼치고 진절머리가 나는 것이 다시는 똑같은 일을 겪고 싶지 않네요. 어머님, 아주버님, 제발 정신 좀 차리고 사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